미국에서는 이제 전문직에 종사하려면 그 학업 기간이 오래 걸리고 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전문직에 종사하는 학교 학과를 나왔다는 건 두 가지죠. 하나는 집안이 잘 살거나 아니면 본인이 굉장히 그 열심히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론도 좀 있을 수 있고. 자, 이분 여성은 구십 년대 출생한 어른을 잘 섬기는 집안에서 어른을 잘 섬기는 예의가 바른 약사 여성입니다. 우리 에리카 매니저가 소개했습니다. 미국 북서부에서 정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에리카 매니저가 추천한 약사 구십 년대, 구십 년생 여성입니다. 성격이 아주 유순합니다. 예. 자, 이 여성은 시애틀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중에 시애틀에 거주하거나 시애틀로 좀 이주가 가능한 종교가 기독교인 남성이면 관심 있게 들어주십시오. 워싱턴주의 시애틀은 뭐 저희 집도 이쪽에 있습니다. 미국에 낭만과 감성이 있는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그래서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죠. 살기 좋은 시애틀의 전문직 여성을 우리 에리카 매니저가 추천했네요. 미국의 그 약대 관련 대학교 대학원 졸업했고요. 현재 약사입니다. 키 일 미터 육십이 센티미터의 적절한 몸매입니다. 종교는 크리스찬이고요. 일남일녀의 외동딸이 되죠. 뭐 남자 형제가 있습니다만 사랑이 많은 기독교 가정에서 귀하게 성장한 여성입니다. 부모님 마음을 잘 헤아리는 효녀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여성스러운 외모의 그 여성은 특히 어른들 눈에는 꿀이 뚝뚝 떨어지게 만드는 남성, 여성이라고 합니다. 자, 어른들을 잘 섬길 줄 알고 예의가 바르고 어머니로부터 여러 가지 교육을 잘 받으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시간이 날 때마다 어머니와 요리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리 실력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그 외 여가 시간에는 체력을 위해 골프를 하고요. 독서, 클래식 감상이 취미라고 합니다. 직장에서도 일을 똑부러지게 잘해서요. 아직 젊은 나이인데도 그 직장에서 직책을 맡아 열심히 일하는 여성입니다. 벌써 매니저 업무를 맡고 있는 거죠. 어려서 미국에 왔지만 한국어, 영어 모두 잘합니다. 구십 년생 약사, 여성스럽고 부모님께 잘하고 요리 잘하고. 우리 남성분들이 어떤 분이 이런 행운의 찬스를 가질까요? 그 노력하고 절실함을 가진 남성이 이런 여성을 만납니다. 첫째는 종교가 기독교 크리스찬이어야 되고요. 시애틀에 거주하거나 시애틀에 이주가 가능하고 본인의 나이에 맞는 자기만의 직업이 있고 성격이 좀 유순했으면 좋겠고, 예, 그냥 키도 적절하게 어울리는, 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상의할 수 있는 분 만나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하는 이분 여성, 예의가 바르고 유능한 약사 여성. 자, 이 여성과 만나기를 원하는 행운의 찬스를 가질 남성분은 또 그런 아드님을 둔 부모님께서는 우리 에리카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